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시편 백이십 편 말씀입니다. 시편 백이십 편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백이십 편 말씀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내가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내게 응답하셨도다. 여호와여, 거짓된 입술과 속이는 혀에서 내 생명을 건져주소서. 너 속이는 혀여, 무엇을 내게 주며 무엇을 내게 더할꼬. 장사의 날카로운 화살과 로뎀나무 숯불이로다. 메섹에 머물며 게달의 장막 중에 머무는 것이 내게 화로다. 내가 화평을 미워하는 자들과 함께 오래 거주하였도다. 나는 화평을 원할지라도 내가 말할 때에 그들은 싸우려 하는도다. 아멘. 한 초등학생이 쓴 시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제목은 우리 학교 계단입니다. 우리 학교 계단은 올라가다 보면 지겨운 명언들이 적혀 있다. 일 층에는 피할 수 없으면 즐겨라. 이 층에는 하루라도 책을 읽지 않으면 입안에 가시가 돋는다. 내 교실이 있는 오 층에는 고통이 없으면 얻는 것도 없다 라는 명언이 쓰여 있다. 내가 다리 아프게 오 층까지 걸어서 그토록 가기 싫던 교실을 내 발로 들어가 입안에 가시가 돋지 않게 책과 수업을 즐겨야 한다. 가끔은 저 명언들이 나를 놀리는 것 같다. 이렇게 한 초등학생이 학교 계단을 오르면서 시를 썼습니다. 초등학교 육 학년 학생이 쓴 시인데요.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이 시는 십구 회 남산 백일장에서 금상도 아니고 은상도 아니고 동상도 아닌 무려 장려상을 받았습니다. 이 초등학생은 교실로 가는 학교 계단 앞에서 이런 생각을 한 듯 합니다. 어른들이 격려하려고 또 어른들이 뭔가 좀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에서 써놓은 명언들이 이 아이에게는 힘이 되고 격려가 되는 것보다는 좀 놀리는 것 아닌가 이런 느낌을 받았나 봅니다. 이미 그 계단 위를 올라가 있는 어른들이 계단을 오르고 있는 아이들에게 하는 말이라 더 그렇게 느껴진 것 아닌가 싶습니다.
아무튼 요즘 우리는 사랑하는 삶 강의를 들어오면서 여러 강사님들을 모시고 소통법에 대해서, 우리 자녀들과 또 부부 사이에 소통하는 법에 대해서 많이 배우고 있는데요. 어린아이들에게 하면 안 되는 말이 참 많더라고요. 그리고 저도 일상생활에 무심코 하고 있는 말들이 참 많더라고요. 이제 아이들에게 함부로 이런 명언도 어, 조심스럽게 건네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오늘 주제는 계단입니다. 초등학생이 계단 앞에서 이런 생각을 한 것처럼 오늘 본문의 기도자도 계단 앞에 서 있습니다. 성전을 올라가는 그 계단 앞에서 기도자는 지나온 자신의 삶을 생각하고 또 환난 중에 응답하신 하나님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시편의 시들 중에는 표제어가 붙어있는 시편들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인 시편 백이십 편부터는 성전으로 올라가는 노래라는 표제어가 붙었습니다. 히브리어로 쉬르 하말롯이라는 어, 표제어인데요. 쉬르는 노래라는 뜻이고 하말롯은 계단이라는 사전적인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직역하면 계단의 노래, 이런 의미입니다. 고대 사회에서 계단이 있는 곳 하면 어떤 곳일까요? 특히 시편의 기도자가 계단이 있는 곳을 상상하면서 노래를 어, 만들어서 부르고 있으니 그 계단이 있는 곳은 아마 성전일 것입니다. 그래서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혹은 순례의 노래라고 의역해서 표제어가 붙었습니다. 이 시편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명절에 성전을 순례하면서 불렀던 노래가 아닐까 학자들은 그렇게 추측합니다. 우리말 성경은 표제어와 일 절 말씀을 따로 분리했지만 히브리어 원어 성경에는 이 표제어를 일 절 안에 포함시켜 두고 있습니다. 표제어를 넣어서 우리 자막을 보시면서 함께 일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내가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내게 응답하셨도다. 아멘. 히브리어 원어 성경에는 이렇게 되어 있다라는 거죠. 성전을 올라가는 그 계단 아래에서 기도자는 두 가지 정도의 생각에 사로잡혀 있는 모습입니다. 첫 번째로 기도자는 생각합니다. 나는 왜 저 계단을 내려오게 되었을까? 기도자는 바쁘고 분주한 일상을 살고 있었습니다. 바쁘고 분주한 하루하루를 살아가다 어느 순간 자신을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자신을 돌아볼 수밖에 없는 어떤 상황이 생겼기 때문이죠. 그것은 기도자에게 닥친 환난이었습니다.
바쁘고 분주하게 별 어려움 없이 평범한 일상을 살아갈 때는 전혀 느끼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순간 기도자는 인생의 벽 하나, 막힌 벽 하나를 만나게 되었고, 그리고 그 벽에 부딪히고 나서야 비로소 지금 내가 내려와 있구나, 바닥까지 내려와 있구나 하는 자신의 모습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어디서, 어디서부터 이 기도자의 문제는 시작되었을까요? 오늘 본문 오 절에서 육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오 절 육 절 말씀입니다. 메섹에 머물며 게달의 장막 중에 머무는 것이 내게 화로다. 내가 화평을 미워하는 자들과 함께 오래 거주하였도다. 아멘. 기도자는 자신이 머물렀던 곳을 돌아보게 됩니다. 그 머물렀던 자리를 메섹 그리고 게달의 장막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메섹 그리고 게달의 장막은 기도자가 실제로 살았던 곳, 실제로 거주했던 곳이라고 보기는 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두 지역의 거리가 너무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두 장소는 상징적인 장소가 아닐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 두 장소, 메섹 그리고 게달의 장막은 약속의 자녀들이 절대로 가서는 안 되는 어떤 장소, 혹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머물러서는 더더욱 안 되는 장소를 상징하는 그런 장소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 장소에 기도자가 머물렀던 적이 있나 봅니다. 그 머물렀던 장소에서 결론을 기도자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것이 화로다. 행복이 아니라 불행이었다라고 기도자는 결론적으로 그 머물렀던 장소를 돌아보며 고백하고 있습니다. 머물러서는 안 되는 곳에 머물므로 불행하게 되었다라고 기도자는 회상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머물러서는 안 되는 곳에 머무르는 일과 관련해서 시편 일 편 일 절은 오늘 본문과 매우 비슷한 표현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 자막을 보시면서 시편 일 편 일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아멘. 우리가 잘 아는 이 시편 일 편 일 절은 우리가 어떻게 죄의 자리에 눌러 앉게 되는가 하는 그 과정을 잘 묘사해주고 있습니다. 죄는 생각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유혹이 왔을 때, 외부로부터 어떤 죄의 유혹이 우리 안에 들어왔을 때 우리는 생각하게 됩니다. 이 악인의 꾀를 따를까 따르지 말까 라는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악인의 꾀를 따르게 되는 것입니다. 계속 생각하다 보면 어느 순간 내가 어, 어느 순간 멈춰서 있는 그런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어, 시편 일 편에 보면 죄인의 길에 멈추어 서 있는 나의 모습을 발견하게 되는 겁니다. 생각을 하다가 그 생각이 어느 순간인가 내가 그 죄인들의 길에 멈추어 서 있는 나의 모습을 발견하게 된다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하면 마지막으로는 그 자리에 주저앉게 됩니다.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게 되는 것이죠. 죄인들의 자리에 주저앉아 그 자리에 머물러 있으면서 이제 영적으로는 완전히 무디어져서 무엇이 죄인지 무엇이 선인지 구별하지도 못하고 빠져나올 생각, 이런 생각은 더더욱 하지 못하고 그저 그 자리에 머물러 있게 된다라는 것이 시편 일 편 일 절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입니다. 처음엔 가볍게 생각하는 것으로 시작되지만 시간이 지나면 그 자리에 주저앉아 뭉개고 있는, 죄 위에 뭉개고 있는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죄의 속성이라는 거죠. 가볍게 시작하지만 무겁게 마무리되는 것. 가볍게 발을 들여놓지만 완전히 철퍼덕 주저앉게 되는 것. 그래서 죄는 그 시작부터 철저히 싹을 잘라야만 합니다. 아예 생각조차 하지 말아야만 합니다. 성경은 죄를 그 이름조차 부르지 말라라고 그렇게 우리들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오늘 시편의 기도자도 머물러서는 안 되는 자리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그 자리는 원래 기도의 자리, 기도자의 자리가 아니었습니다. 지나가는 길에 잠시 들렸던 곳일 것입니다. 오래 머물려고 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잠시 스쳐 지나가려고 했던 곳일 것입니다. 그러나 예상치 못하게 너무 오래 머물게 된 것입니다. 기도자는 같이 머물러 있던 사람들의 실체를 발견하고 나서야 이곳이 내가 머물 자리가 아니구나, 자신이 머물 자리가 아니었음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 육 절 칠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육 절 칠 절 말씀입니다. 내가 화평을 미워하는 자들과 함께 오래 거주하였도다. 나는 화평을 원할지라도 내가 말할 때에 그들은 싸우려 하는도다. 아멘. 오 절에서 육 절이 머뭐으로 연결되어 있다면 육 절에서 칠 절은 화평이라는 단어로, 이미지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기도자는 고리타분한 성도의 무리를 떠나 자유분방하고 화려한 이방인들 틈에 머물렀을 것입니다. 그 이방인들의 화려하고 또 세련된 문화는 기도자의 눈과 기도자의 마음을 현혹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언젠가부터 뭔가 피폐해지고 있는 자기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계단으로 치면 어떤 모습일까요? 올라가고 있는 모습일까요? 아니면 내려가고 있는 모습일까요?
그리고 기도자는 자꾸만 다투고 있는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고, 어, 발견하게 됩니다. 기도자는 전혀 다투고 싶지 않았습니다. 모든 사람들과 그저 화평, 평화를 누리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실상은 기도자가 원하는 대로 그렇게 내버려 두지 않았습니다. 가치관이 다른 사람들, 신앙이 없는 사람들과 함께 살면, 그리고 하나님이 없는 사람들과 오래 머무르게 되면 부딪힘과 다툼이 계속될 수밖에 없습니다. 기도자가 아무리 화평을 말해도 들어, 들어오는 말은 다툼이었습니다. 기도자가 아무리 화평을 원해도 계속되는 것은 싸움이었습니다. 기도자 혼자 힘으로는 아무리 애를 써도 원하는 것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성전을 올라가는 그 계단 앞에 멈춰서서 이제 기도자는 지나온 날들을 돌아보고 있습니다. 언제부터 이렇게 되었나? 언제부터 이렇게 침체되었나? 나는 왜 지금 여기까지 내려오게 되었나? 가서는 안 되는 장소에 갔고 머물러서는 안 되는 사람들 옆에 머물렀던 기도자 자신의 모습이 이제야 그 성전 계단 아래에서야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계단 아래에서 기도자는 자신이 왜 여기 이 아래쪽에 있게 되었는지 생각에 잠기게 되었습니다. 이제 기도자는 또 다른 생각에 사로잡힙니다. 계단 아래 멈춰선 기도자는 생각합니다. 두 번째로, 다시 어떻게 다시 오를 수 있을까? 기도자는 그 침체 가운데 그냥 머물러 있을 수는 없었습니다. 어떻게든 다시 원래 자리로 올라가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기도자는 이렇게 하기 시작합니다. 우리 일 절 말씀, 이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일 절, 이 절 말씀입니다. 내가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내게 응답하셨도다. 여호와여, 거짓된 입술과 속이는 혀에서 내 생명을 건져 주소서. 아멘. 하나님께서 가지 말라 하신 곳으로 갔고 하나님께서 머물지 말라 하신 곳에 머물렀던 기도자였습니다. 그래서 화평이 깨어졌습니다. 그리고 싸움이 계속되었습니다. 지금 기도자는 어디에 있는가 하면 환난 중에 있습니다. 그러나 거기서 기도자는 부르짖기 시작했습니다. 자기 힘으로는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없었기 때문에, 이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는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었기 때문에 기도자는 이제 하나님께 부르짖기 시작했습니다.
이전의 기도자는 스스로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애썼습니다. 화평의 말을 하고 정중히 대화를 시도하면 아무리 불순종의 자녀들이라 하더라도 자기가 겪고 있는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것이다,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이 생각은 착각이었습니다. 머물러서는 안 되는 자리에 머물렀던 사람들과 대화를 시도하면 할수록, 마음을 나누려고 하면 할수록 오히려 문제는 더 깊어지고 상처는 더 심해졌습니다. 기도자는 자신이 처한 환난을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 절입니다. 여호와여, 거짓된 입술과 속이는 혀에서 내 생명을 건져주소서. 아멘. 기도자는 진정한 평화를 위해 다가갔지만 사람들은 거짓된 입술로 대답했습니다. 기도자는 진실된 말로 대화를 시작했지만 사람들은 속이는 혀로 응답했습니다. 이 사람들의 거짓된 입술과 속이는 혀로 인해 이제 기도자는 어떤 상황에 처해 있는가 하면 심각한 생명의 위협까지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단순한 다툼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끝장내려는 듯 그렇게 사람들의 반응은 위협적이었습니다. 이제야 기도자는 방향을 바꿉니다. 말을 건네는 방향을 바꾼 것입니다. 사람들에게 말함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돌리려고 했던 시도가 철저히 실패로 돌아갔습니다. 이제 기도자는 방향을 바꾸어 누구에게 말하고 있는가 하면 하나님께 말하고 있습니다. 대화의 대상이 바뀌었을 때 기도자의 상황도 바뀌기 시작합니다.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 말하기 시작했을 때 그때 기도자의 상황이 비로소 바뀌기 시작한 것입니다. 문제를 변화시키기 위해 우리는 대화의 방향을 전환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머물러서는 안 되는 곳에 계속해서 머물면서 말이 통하지 않는 사람들과 계속 문제를 해결하려고 시도하는 일은 어리석은 일입니다. 머물러서는 안 되는 자리, 그 자리를 우리는 박차고 나와야만 합니다. 그리고 대화할 수 없는 분들을 향해, 대화할 수 있는 분을 향해, 우리의 말을 들어주시는 분을 향해, 우리의 부르짖음을 듣고 계신 분을 향해 말하기 시작해야 합니다. 기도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문제 해결은 여기에 있습니다. 일 절을 담백하게 번역하면 이렇습니다. 우리 자막을 보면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환난 중에 야훼를 향해 불렀고 그가 나에게 대답하셨다. 아멘. 이 문장은 굉장히 단순한 문장입니다.
나는 불렀고 그는 대답했다 라는 문장입니다. 나는 야훼를 향해 불렀고 그는 나를 향해 대답했다 라는 것이 일 절 문장입니다. 침체에서 빠져나오는 법은 복잡하지 않습니다. 환난에서 빠져나오는 방법은 굉장히 단순합니다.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우리는 그저 부르고 그분은 그저 대답하는 것. 이것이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 침체에서 빠져나오는 방법입니다. 나는 그저 여호와를 부르고 그 하나님은 우리에게 대답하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의 침체에서, 우리의 어려움에서, 우리의 문제에서 빠져나오는 방법이다 라고 그렇게 오늘 기도자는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명산의 가족 여러분, 우리 모두는 시편 기도자처럼 계단 앞에 서 있습니다. 우리는 그 계단 앞에서 내려오고 있는 중입니까? 아니면 그 계단 앞에서 올라가고 있는 중입니까? 언젠가 우리도 그 계단을 힘차게 오르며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갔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언젠가부터 계단을 힘없이 내려오며 하나님과 멀어지기도 했었습니다. 그 영적인 계단을 내려오며 침체를 경험했고 그 계단 아래 머물러서는 안 되는 곳에 머물러 있기도 했습니다. 그 침체를 해결하고자 다른 사람들에게 말을 걸기도 했습니다. 세상적인 방법으로 외로움과 고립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면 할수록 문제는 더 커져갔고 상황은 더 심각해져 갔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대화의 방향을 바꾸어야 합니다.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해야 합니다. 사람을 향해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해 말하셔야 합니다. 내가 부르면 하나님은 응답하십니다. 내가 하나님을 향해 부르면 하나님은 나를 향해 응답하십니다. 대화의 방향이 바뀌면 계단의 방향이 바뀝니다. 기도자는 사람을 향해 말할 때 내리막길을 걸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향해 말하기 시작하면서 그의 방향이 오르막으로, 오르막으로 바뀌었다라는 것입니다. 누구를 향해 말하느냐에 따라 인생의 방향이 결정됩니다. 하나님을 향해 말하는 사람은 오르막길을 갈 것입니다. 사람을 향해 말하는 사람은 내리막길을 갈 것입니다. 계단 앞에 서 계신 여러분, 계단 아래가 아니라 계단 위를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곳에 우리 주님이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 주님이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부르짖습니다. 우리는 주님을 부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응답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응답하실 것입니다. 이 성전 뜰을 밟으며 또 이 성전 계단을 오르내리며 우리가 주님을 부를 때마다 친히 응답하시는 그 주님을 깊이 만나고 경험하는 모든 명산의 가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주님을 부릅니다. 그러면 주님은 우리에게 응답하십니다. 이 진리의 단순한 말씀 가지고 승리하며 살아가는 이번 한 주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주신 말씀 생각하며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비준비하신 이 찬양, 우리 가사를 생각하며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우리 주는 위대하며, 우리 주는 위대하며 능력이 많으시도다. 그의 지혜 무궁하며 인자는 영원하도다. 상한 자를 고치시며, 상한 자를 고치시며 상처를 싸매시도다. 별들의 수를 세시며 이름을 붙이셨도다. 그가 구름으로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준비하시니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앞에 경배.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앞에 경배해. 아멘. 우리 주신 말씀 생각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도 계단 앞에 서 있습니다. 이제 시작하는 한 주간 동안 계단 앞에 서 있을 것입니다. 이 한 주간 내려가 악한 사람들과 함께 머물지 않고 올라가 주님 배웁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부를 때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날마다 경험하는 저희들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신 말씀을 생각하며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오를 계단도 이 시간 함께 묵상하며 나아갑니다. 새롭게 시작하는 이 한 주간 동안 머물러서는 안 되는 사람들과 머물러 내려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며 올라갈 수 있는 한 주간이 될 수 있도록 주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롭게 시작하는 한 주간이라는 시간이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부르짖으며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것을 경험함으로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며 올라가는 한 주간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한 주간 동안 우리의 삶의 자리들마다 올라감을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가정에서도 올라가는 것들을 경험하고 우리의 일터에서도 올라가는 것들을 경험하고 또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직장과 또 우리의 배움터에서 우리의 사업장에서 올라가는 것을 경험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부르짖는 사람들에게마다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고맙습니다. 오르기도 하고 또 내려가기도 하는 그 계단 앞에서 우리 주님을 묵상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를 올라가게 하시기를 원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뜻 안에서 그 뜻 이루어가며 살아가는 저희들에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부를 때에 친히 응답하시는 하나님 바라보며 가지 말아야 할 자리에 가지 아니하고 머물러서는 안 되는 자리에 머물르지 아니하며 사람들을 향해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해 말하며 모든 문제를 맡겨드리는 시작하는 한 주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명산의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치유와 회복의 오르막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